기호 1번 이윤석이야.
안녕하십니까. 모레 있을 선거에 민주통합당으로 기호 2번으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게 된 이윤석 후보 여러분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농촌은 어렵습니다. 양파 생산량이 작년의 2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참으로 어렵게 됐습니다. 조생종 양파를 정부에서 격리하도록 여러 가지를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마는 아직은 우리 농민들에게 피부에 와 닿지 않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무안 국민 여러분, 저는 방금 사회를 보신 사회자분과 이낙연 인근 국회의원님 말씀처럼 될 수 있으면 이제 나이가 50 갓 지나서 어리고 아직은 제가 정치적으로 저의 여러 가지를 조심스럽게 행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에서는 저는 누구보다도 낮고 겸손하고 중앙에서도 당에서도 저를 나타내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지역에 예산이 걸린 문제라든가 우리 무안신안을 무시하는 그러한 정부의 행위가 있을 때는 저는 과감하게 뛰어들었고 투쟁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은 변명이라든가 해명을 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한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선거판이지만 아무리 죽이고 살리는 그러한 승부 순간이 이제 이틀 남았다고 하지만 참으로 해도 너무합니다. 저 이윤석이는 무안 사람입니다. 무안 사람이 무안을 지키지 누가 무안을 지킨단 말입니까? 무안반도 통합 문제 제가 안 되는 일이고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수차 이야기를 했습니다.
재작년, 작년, 올 그리고 얼마 전 KBS 생방송 토론에서도 무안만의 자존심, 무안만으로서 번영을 구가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무안만의 이제 남학인구의 유입으로 시승격을 여러 가지를 구상을 하고 있는 저 이윤석에게, 이윤석이가 통합을 반대하는 입장이니까 절대로 표를 찍어서는 안 된다는 일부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지원 국회의원하고 가깝기 때문에 박지원 의원이 시키면은 통합에 앞장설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치적인 협력과 정치적인 생사고락을 같이 하지만은 제가 무안 사람이 무안에서 국회의원을 시켜서 배지를 차고 다닌 사람이 무안에 해가 되는 그런 행위를 할 수도 없거니와 저의 스타일과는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4년 동안, 아니 그 전 도의원 3번 할 때 지켜보셨지 않습니까? 전남도청 이전할 때 제가 얼마나 가열차게 투쟁을 해서 우리 무안으로 도청을 옮겨오는데 앞장을 섰습니까? 제가 통합이 되면 목포의 동장이 되겠습니까? 통반장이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비열한 선거 방법, 마타도어 선거 방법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저 하늘의 하나님과 진즉 약속했습니다. 저 이윤석이는 인생을 살면서 어떠한 경우도 고소, 고발, 투서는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번 선거에 저 이윤석이는 단 한 건도 상대가 누구든 간에 고소, 고발 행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무안 국민 여러분, 우리 무안은 무안만으로 여러 가지 역사적, 문화적 가치가 있는 고향입니다. 저는 이제 국회의원이 당선이 된다면 무안 국민들이 바라는 통합 반대에 적극적으로 앞장설 것이고, 그리고 행정안전위원으로서 통합 문제는 저희들 상임위로 넘어옵니다. 저는 거기서 법률분과위원이기 때문에 제가 다루게 됩니다. 5번에 걸쳐서 무안신문에 인터뷰를 해서, 그리고 KBS 인터뷰하고도 통합 문제는 절대로 반대하겠다고 했는데 그런 것을 선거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땐 이윤석이는 자기 입으로 뱉은 말이기 때문에 고소고발하지 않을 것이다. 절대로 징계를 내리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누가 뭐라고 해도 저의 약속을 지킬 것입니다. 징계보다도 더 무서운 것은 용서입니다. 용서함으로 더 이상 큰 징계는 없습니다. 저는 상대 후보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서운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저의 반대편 정치적 입장을 가신 분들에게 우리 함께 하나로 가자. 정말 우리가 또 10년을 이렇게 지내가야 되는가? 여러분, 저 이윤석이는 통합 문제에 대해서 분명하게 저의 입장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로 갑시다. 우리끼리도 싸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4월 11일이라는 큰 난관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민주통합당이 승리를 해야 이 잘못된 이명박 정부를 타도하고 12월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를 해서 빼앗긴 정권을 되찾아 민주정부를 수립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무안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가 돼서 저 이윤석과 함께 4월 11일 총선을 향해서 그리고 빼앗긴 정권을 되찾아온 12월을 향해서 저와 함께 가십시다. 무안 국민 여러분! 그리고 저는 상대 진영에 또 한 가지 신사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함부로 상대를 비난하거나 마타도하거나 어떠한 행위도 하지 맙시다. 상대 후보는 저보다 훨씬 어른으로서 대정치적인 선배이십니다. 여러분들이 며칠 전 KBS 1시간 토론을 생방송으로 지켜보셨습니다. 누가 비난을 합니까? 오히려 거꾸로 됐다고 사람들이 걱정을 했습니다. 깍듯하게 저는 정치 선배로 그분을 모셨습니다. 저에게 선거법이 걸려서 제대로 의정활동을 못할 것이라는 그러한 소문을 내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또 밝혀둡니다. 저 이윤석이는 저 이윤석과 관련은 선거법이 아무것도 선관위고 검찰에 경찰에 없습니다. 저는 이 선거법 문제에서도 완벽하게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더 이상 상대 후보는 저 이윤석이를 음해하지 말으시기를 무안 국민의 이름으로 신사협정을 제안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을 꺼내기가 참 조심스럽습니다만 기업도시 문제 이야기 한번 합시다. 먼저 기업도시는 민간 기업이 주도로 해서 시군하고 하는 사업입니다. 기업도시 특별법에 의해서 군에서 기업도시를 하겠노라고 신청을 하면 마치 우리가 건물을 짓고 건축 허가를 인허가를 내두듯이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인허가뿐입니다. 그리고 혁신도시는 정부의 공기업을 수백 개의 공기업을 정부의 예산으로 부지도 매입하고 건축물도 지어드리는 정부의 사업입니다. 가까운 해로 나주에 한국전력이라든가 농수산물유통공사 같은 것이 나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정부 예산으로 부지를 매입을 끝냈습니다. 상당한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업도시를 말씀드렸고 혁신도시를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세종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종시는 그것 역시도 정부의 예산으로 정부의 기관을 옮기는 사업입니다. 특별법에 의해서 세종시는 국무총리실을 비롯한 정부의 기관이 충청도 세종시로 부지를 매입을 하고 이제 국무총리실 등 여러 가지 정부 기관들이 상당한 진척을 보이고 있습니다. 2, 3년 후면 혁신도시 세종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존경하는 무안 국민 여러분, 기업도시가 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희들이 그동안 8년 동안 노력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세종시 혁신도시는 정부의 예산으로 부지를 매입하고 건물을 짓고 정부의 준공무원, 공무원들이 이전하는 그러한 정부 사업, 정부의 프로젝트입니다. 기업도시는 민간 기업과 군, 양자 간의 합의를 해서 정부에서 해줄 수 있는 일은 인허가 서류상의 일뿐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꿈에 부풀어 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저희들은 기업도시 문제를 냉철하게 검토를 해서 될 일 같으면 우리가 온 힘을 다해서 밀어붙이고 안 될 일 같으면 그 현장에 이 자리에 계신 김철주 후보가 주장한 산업단지나 특수단지로 변모를 시켜가는 것입니다. 우리 그동안 기업도시가 된다고 해서 8년 동안 집에 있는 나다고 호미만 놓고 모든 걸 보상해주니 기다려라. 거기에는 비닐하우스 한 동도 건들 수 없었고 깡 하나 묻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지도자들이 국민에게 공청회도 하고 분명하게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된다는 것을 알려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제대로 모르는데 이 아래 계신 도의원, 군의원도 제대로 모르는데 이 기업도시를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제 우리 무안 국민들께서는 모든 것을 냉정하게 짚어보시고 이 기업도시 문제, 정부로부터 해줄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는 문제, 저는 기업도시를 지난 군수님께서 서울 가서 이야기 한번 해달라고 해서 윤증현 기획재정부 장관을 찾아갔습니다. 장관님, 무안의 기업도시에 애써주십시오. 왜 진행이 안 됩니까? 장관 하시는 말씀이 비서실장을 바라보면서 어이, 무안에도 기업도시가 진행되는가? 정부에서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건 민간 기업 대 군, 자치단체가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또 국토해양부 장관께 무안 기업도시 좀 신경 써주시오. 아니, 서류 왔다 갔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뿐이었습니다. 존경하는 무안 국민 여러분, 제가 이 기업도시와 선거법 그리고 통합 문제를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것은 상대 후보가 오늘은 어디서 연설을 하는데 기업도시를 완성하겠다, 통합을 절대 반대하겠다고 문자를 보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8년 동안 희망에 부풀어 있던 기업도시 문제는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안타까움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통합 문제 절대 반대하겠다고 하셨는데 통합 문제 이것 무안 사람 이윤석이가 지켜내겠습니까? 저분이 지켜내겠습니까? 저 이윤석이는 무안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저 이윤석이와 함께 여러분 새로운 시대를, 화합의 시대를, 우리의 번영의 시대를 열어갑시다. 무안군민 여러분.
저는 농촌을 살리는 일을 할 것입니다. 송아지 한 마리 값이 동네 돌아다니는 강아지 값도 못 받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오히려 농민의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환율 정책을 잘못 펼쳐서 사료값을 올리고 쇠고기를 수입해서 농가를 망가뜨렸던 정부가 이명박 정부 아닙니까, 여러분? 잘못된 FTA에 대한 반성은 없고 독선과 와집, 고집으로 우리 국민의 주권을 팔아먹는 한미 FTA를 협상을 해냈습니다. 참으로 저들은 나쁜 사람들입니다. 한유 FTA, 한미 FTA, 양돈농가, 축산농가 참으로 망가뜨려 놓았습니다. 세상에 쇠고기 수입을 중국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은 20개월.
감사합니다.